여기가 좀 헬이야.
앵부장님 누가 또 탕비실에 튀김우동 먹고 안 치웠는데요?
그만 찾아내. 오케이, 됐다. 후.
앵 팀장님, 저 오늘 기분이 안 좋아서 반차 쓰겠습니다.
야, 기분 나도 안 좋아, 임마.
팀장님 결제 좀요. 문서가 아니라 오늘 저녁 결제 좀.
조용히 좀 해, 조용히 좀. 일하고 있는 거 안 보여?
팀장님, 저 웹툰 다음화 봐야 되는데 법카셔도 되나요?
안 되죠. 이 미친놈아! 너 웹툰 보는 걸 왜 우리 법카를 써? 아, 카카오 312님 당신이 우동!
팀장님 전 이만 퇴근해보겠습니다.
10그릇에 같이 5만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퇴근하세요. 퇴근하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 고생했어. 내일 보자고. 고생했어.
팀장님 저희 탕비실에 있는 믹스커피 스타벅스 걸로 바꾸게 법카 써도 되나요?
나한테 물어보지 마. 나한테 물어보지 마. 야, 나 여기서 내 돈 관리 내가 하는 거 아니까 나한테 물어보지 마.
히히히 팀장님 중요한 게임 해야 하는데 퇴근해도.
인사팀에 물어봐. 어? 왜 나한테 물어봐 그거를. 그 니들이 막 니들 판단으로 좀 해.
야야, 들었냐? 앵 팀장님 저번에 생생우동 뽀글이 하다 엎어서 이제 탕비실에서 우동 다 뺀다더라.
거짓말하지 마. 구라디은. 재미없다. 재미없다. 근데 그거 먹으려고 해서 출근하는 건데. 재미없다. 재미없다.
인사팀 애들이 지난번 인사 안 했다고 제 얘기 안 들어주는데 그럼 누구한테 얘기해요?
그 왜 인사를 안 했어, 인사팀들 그거. 되게 그 까다로운데 그 인사 받아주지 안 받아주냐 그거. 어?
퇴근 전에 팀장님 커피 좀 챙겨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마워요. 고마워요. 아유, 저 친구 일도 열심히 하고. 어? 아유, 2만원도 너무 고맙습니다. 일도 열심히 하고. 어? 퇴근해, 퇴근해. 자네 같은 인재가 우리랑 같이 일하니까 아주 기분이가 좋구만. 퇴근해요, 퇴근해.
아, 조졌네 이거.
팀장님 저도 같이 퇴근해도 되나요?
너 뭐 잘했다고 퇴근해. 너 뭐 잘했다고 퇴근해.
회장님이 사원인 척 감시하러 온 것 같은데.
아, 우리 회장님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예. 우리 회장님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아니, 그런 회사가 어딨어.
고 앵팀장 아직도 출근 안 했나? 이거 큰일이구만 땡 기강이.
저 출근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아, 이게 출근길이 좀 이게 보통 복잡해야지 이게. 너도 출근해봐, 너도 출근해봐. 이거 보통 일 아니라니까.
정이 뭔지 알면 출근해라.
정이 뭔지 알아서 출근하는 중. 놀랍게도 진짜라는 거임. <laughs>
앵 부사사장님 승진 축하드립니다. 회식 한번 하셔야죠.
아, 근데 아직 나 출근이 마무리가 안 됐어. 야, 여긴 출근만 해도 직급이 오른다, 야. 좋은 회사야. 내가 고이긴 고였나 보다.
미츠로 출근하시는 건가요?
예. 미츠 출근길임.
오늘 생방 처음이었는데 리액션 맛있네요.
아, 이 친구 이거 또, 아유, 퇴근하라니까 이거 또 와가지고 이거, 아유, 왜 그러나 이 사람아, 어? 그렇게까지 안 해도 이거 일 열심히 하고 다 하는데. 에헤이, 정말 이거 카카오 312 당신씨 우동 내일 같이 2만원도 알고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퇴근해, 퇴근해. 퇴근해 돼. 아, 이 사람 이거 나중에 고기 이거 쇠주에 그냥 삼겹살이나 조지러 가자고. 어?
앵 팀장님 출근이 늦으시네. 누가 앵 부장님 연락 좀 해봐라. 뭐, 앵 지점장님이 아직도 출근 중이라고.
야, 나 언제 지점장 됐냐? 몰라요. 출근하시다 보니까 직급이 오셨던데요? 그래? 아니 뭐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월급 올랐니? 아니 월급은 안 올랐어요. 에이, 똥기업.
저쪽 한 팀 왈부장님 출근 안 하셨나?
에? 왈부장님은 날아서 출근하시잖아. 물 위 걸어가시잖아. <laughs> 아, 얘기하면 안 되지.
앵보씨 탕비실에 음식이 좀 많네. 좀 가져가도 되지?
아, 예, 예. 아, 근데 다른 부서에서 왜 그걸 가져가시려고? 뭐 부서 상황이 많이 안 좋으신가 보네.
아니, 그 옆 부서는 말 타고 5단 쓴 부럽지 뭐.
<laughs> 부럽지 뭐.
앵팀장 자네는 오늘부터 부장이네. 부장된 김에 월급은 안 오르고 자네는 커피를 스타벅스로 먹을 수 있노에.
야, 이 개! 안 돼! 안 돼! 아!
이걸로 탕비실 음식 추가 부탁드립니다.
아, 저 친구 이거 우리 그 다른 이들을 위해서 이거 10만원 원 알고 이거 내가 탕비실에 내가 이거 스타벅스 바꿔갔다. 아, 고맙네. 아, 고마워. 이제 탕비실에 이제 스타벅스 갖다 놓겠습니다. 예? 스타벅스 갖다 놓을게요. 사장님 뭐라고 하면은 이거 직원이 이거 사놓은 거라고 그냥 해.
안녕하세요. 도둑입니다. 탕비실이 예쁘네요. 안녕히 계세요.
그대로 꺼. 아이, 개자식아! 그대로 꺼져. 그대로 꺼져.
어우, 앵보씨 탕비실에 음식이 더 생겼네. 이건 뭐야, 우동. 요즘 탕비실엔 이런 것도 있네. 좀 가져갈게. 고마워.
예. 그만 가져가요. 돈.
아쉬운데 우리 팀장님은 가난이 좋으신데.
이거 회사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야. 이 회사에 이 도둑놈의 새끼들이 너무 많음 이거.
사회생활이란 웃고 노는 거라지만 이렇게까지?
어우, 앵보씨 자리에 지갑도 있네. 이것도 좀 가져갈게.
그거 진짜 횡령이잖아요. 점유율 이탈. 야, 이 새끼야.
억울하신가요?
억울하진 않아요. 아, 제가 억울할까요? 저 사실 출근 2번 하고 싶었어요. 진짜임. 진짜 아님. <laughs> 살려주세요. 아, 여기 왜 오는 거야 대체. 아이씨, 개같은 게임아.
분노관리부서 아니랄까봐 분노 조절 능력이 화려하네.
그럼요. 그럼요.
가난이 좋은 앵보는 냉추.
잘못된 겁니다.
그래도 팀장님이 계시기에 좋습니다.
카카오 312님 2만원으로 당신 씨 우동 4그릇 같이. 아, 우리 이거 직원분께 이게 우리 그 카카오 이거 사원 있으니까 내가 이거 열심히 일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도와주니까. 고마워. 언제나 고맙네 친구. 저분 근데 그거 아니야? 그 감찰 나오신 거 아니야 저거?
야, 들었냐? 앵 팀장님 또 간식으로 우동 신청했다더라. 불닭이나 넣어주지 에이.
무슨 불닭이야. 어? 엔티장님 나이도 많아갖고 나이가 이씨. 에이씨. 야, 불닭 금지.
그런데 그때 도둑이 나타났다.
아니 이 회사 무슨 뭐 세스코 없어? 아니 뭐 끽하면 그냥 도둑놈 새끼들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아니 경찰 불러 그냥. 경찰 좀 불러. 세스코가 아니지. 아, 벌레도 많아. 벌레도 많다 쳐 그냥. 세콤. 그래, 세콤. 세콤. 그렇죠?
중국집 사장이었습니다. 자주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팀장님.
아, 중국 사장님이셨구나. 아, 아유, 그럼요. 거기 그 제육볶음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완전 제 취향이에요. 그리고 우동도 그냥 기가게 살살 녹아 그냥. 또 시켜 먹을게요, 사장님.